안녕하세요. 공모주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공투입니다. 한가위 명절 여유롭게 보내고 계신가요? 당초 기대보다는 한산했던 9월의 공모주 청약 일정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16개사의 공모주 청약 일정이 예정되어 있었으나 다양한 사유로 청약 일정들이 취소되거나 연기되면서 불과 9개사의 공모주 청약만이 진행이 되었는데요. 10월 달에는 또 다른 하반기 IPO 대장주 중 하나인 빅히트엔터테인먼트 상장을 시작으로 10개사의 공모주 청약 일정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빅히트엔터테인먼트 상장 이슈를 포함하여 오는 10월에는 공모주 관련하여 어떤 뉴스들이 있고 또 어떤 공모주들이 상장을 기다리고 있는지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9월에 공모주 청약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총 9건의 공모주 청약이 진행이 되었고, 여기 보이시는 박셀바이오와 넥스틴사의 경우에는 좋지 못한 청약 경쟁률을 기록하였으나 카카오게임즈를 비롯한 나머지 종목들은 모두 수백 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하며 양호한 결과를 손에 쥐었습니다. 10월에는 아직 상장 일정이 미정인 기업들이 많아 변동이 있을 수 있으나 대략 5개에서 8개사 정도의 상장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고 총 10개 기업의 공모주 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 1개는 코스피 상장 케이스, 그리고 9개는 코스닥 상장 케이스입니다. 이번 달 최고의 기대주는 역시나 10월 5일과 10월 6일 청약 일정이 진행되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이며, 기존에 9월 청약 예정이었으나 일정이 연기되어 10월에 청약을 진행하는 기업들 역시 다수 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네, 다음은 주차별 공모주 청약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까지 공시된 10월 공모주 일정은 10월 2주 2건, 10월 3주 2건, 10월 4주 3건, 10월 5주 3건입니다. 추석 명절이 있는 10월 1주를 제외하면 아주 균등하게 상장 일정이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10월 2주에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와 피플바이오 청약 2건이 예정이 되어 있고, 9월 2주에는 노브메타파마와 미코바이오메드, 그리고 7월 4주에는 바이브컴퍼니, 센코, 위드텍, 10월 5주에는 고바이오랩, 티앤엘, 소룩스사의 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10월 공모주 리스트를 보면서 세부적인 사항들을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리스트는 10월 1일 기준이며 이후 기업 및 상장 주관사의 사정에 따라 변경이 될 수 있음을 먼저 안내드립니다. 10월 달에는 여기 보이시는 리스트와 같이 총 10건의 공모주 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으며, 이 중 피플바이오, 노브메타파마, 미코바이오메드, 바이브컴퍼니, 센코 요 5개사는 지난 9월 청약 일정이 예정되어 있었으나 자사의 사정으로 10월로 금번 상장 일정이 연기가 된 기업들입니다.
10월의 첫 공모는 10월 5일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로부터 시작이 되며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만 코스피, 나머지 9개 케이스는 코스닥 상장 케이스입니다. 업종은 다양하나 비교적 바이오 분야 기업들의 비중이 높은 편이며 공모 주수로 보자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142만 6천 주로 가장 큰 규모이고 나머지 케이스들은 10만 주부터 50만 주까지 비교적 작은 규모의 중소형 규모의 공모들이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10월 1주차에는, 10월 2주차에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피플바이오 두 개사의 청약 일정이 예정되어 있으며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사의 개인 청약 일정은 10월 5일과 6일, 공모가는 13만 5천 원으로 확정이 되었고 상장 주관사는 하나투자증권 등 3개사에서 진행이 됩니다. 피플바이오 상장 일정의 경우에는 개인 청약 일정이 10월 7일과 8일로 예정이 되었고 공모가는 2만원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상장 주관사는 키움증권입니다. 그리고 10월 3주에는 노브메타파마와 미코바이오메드사의 상장 일정이 예정되어 있으며 노브메타파마의 개인 청약 일정의 경우 10월 12일과 13일, 희망 공모가는 32,500원부터 36,000원이고요. NH투자증권 등 상장 주관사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미코바이오메드사의 개인 청약 일정은 10월 13일과 14일 양일에 걸쳐 진행이 되며 희망 공모가는 12,000원에서 15,000원 사이, 그리고 상장 주관사는 KB증권입니다. 10월 4주차 공모주 청약 일정은 바이브컴퍼니, 센코, 위드텍사가 예정이 되어 있으며 개인 청약 일정은 바이브컴퍼니의 경우 10월 19일, 20일, 센코사와 위드텍사는 각각 20일과 21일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희망 공모가는 바이브컴퍼니 23,000원에서 28,000원으로 예정이 되어 있으며 상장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 그리고 센코사는 만원에서 13,000원의 희망 공모가를 가지며 상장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입니다. 그리고 위드텍사는 21,000원에서 25,000원의 희망 공모 밴드를 형성하고 있으며 하나금융투자가 상장 주관사입니다. 그리고 10월 5주 마지막 주에는 고바이오랩, 티앤엘, 소룩스사의 상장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으며 청약 일정은 고바이오랩사는 10월 26일, 27일, 티앤엘사는 27일과 28일, 소룩스사는 29일과 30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희망 공모가는 다음과 같으며 상장 주관사는 고바이오랩은 삼성증권, 그리고 티앤엘은 한국투자증권, 소룩스는 미래에셋대우입니다. 관심 있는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해당 청약에 참여하고자 하시는 투자자분들께서는 최소 하루 이틀 전에 상장 주관사를 통하여 미리 계좌를 개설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자, 그러면 10월 공모주 청약 기업들의 개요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설립일은 2005년 2월이며 최대 주주인 방시혁 대표가 45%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월드스타 BTS로 대표되는 대한민국 제1의 연예기획사이며 2019년도 기준 매출액은 5,872억 원, 그리고 순이익은 724억 원입니다. 그리고 피플바이오사는 2002년 9월에 설립된 기업으로 최대 주주인 강성민 대표가 10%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종업원 수는 26명이며 주요 제품은 알츠하이머 진단 제품입니다. 매출액이 발생하긴 하나 아직은 제대로 된 수익을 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며 금번 코스닥 기술특례 상장 방식을 통하여 금번 IPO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기업인 노브메타파마사는 2010년 11월 설립된 회사로 사외이사인 송문진 이사와 송미진 이사가 최대 주주로서 각각 9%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은 대사질환 치료제이며 2019년 기준 매출이 발생하긴 하나 아직까지 수익은 내고 있지 못한 상황입니다. 피플바이오와 마찬가지로 코스닥 기술특례 상장 방식을 통하여 금번 IPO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기업인 미코바이오메드사는 2009년 3월 설립된 회사로 모 회사인 주식회사 미코사가 28%의 지분을 보유한 최대 주주입니다. 종업원은 119명이며 주요 제품은 코로나19 진단키트입니다. 작년 기준 매출액이 40억 원, 순이익은 마이너스였으나 올해는 코로나 특수로 인하여 이보다는 훨씬 나은 성과를 달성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피플바이오 노브메타파마사와 마찬가지로 코스닥 기술특례 상장 방식을 통하여 금번 IPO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바이브컴퍼니입니다. 2000년 7월 설립된 회사로 최대 주주인 김경서 의장이 34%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기반 AI 서비스를 제공하는 ICT 기업이며 작년도 기준 매출은 162억 원, 순이익은 마이너스를 기록하였습니다. 역시 기술특례 상장 방식을 통하여 금번 IPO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센코사는 2004년 11월 설립된 회사로 최대 주주인 하승철 대표가 41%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종업원 수는 82명이며 가스 센서 및 모듈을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2019년 기준 매출은 198억 원, 순이익은 마이너스입니다. 코스닥 소부장 특례 상장 방식을 통하여 금번 IPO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위드텍사는 2003년 12월에 설립된 회사로 최대 주주인 유승교 대표가 70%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디스플레이 공정 모니터링 장비 개발 및 제조 그리고 판매하는 기업으로 2019년 기준 매출은 580억 원이며 순이익은 약 111억 원 규모입니다. 다음 고바이오랩사는 2014년 8월 설립된 기업으로 최대 주주인 고광표 대표가 38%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옴 기반의 혁신 신약을 개발하는 바이오 기업으로 작년 기준 매출액은 사실상 전무하나 코스닥 성장성 특례 상장 방식을 통하여 금번 IPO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티앤엘사입니다. 1998년 6월 설립된 회사로 최대 주주인 최윤소 대표가 43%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상처치료제 등 의료 소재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이며 작년도 기준 매출액은 326억 원, 순이익은 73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다음 소룩스사는 1996년 7월 설립된 기업으로 최대 주주인 김복덕 대표가 56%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실내등, 실외등, 그리고 특수등 등의 다양한 부문의 LED 조명을 제조 및 판매하는 기업으로 2019년 기준 매출은 711억 원, 순이익은 58억 원 규모입니다. 네, 여기까지 10월 달에 예정된 공모주 상장 일정과 종목 정보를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지난달에 이어 기술 특례, 소부장 특례, 성장성 특례 등 특례를 활용한 상장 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IPO를 진행을 합니다. 당장의 실적보다는 불확실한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해야 하는 종목들인데 상장을 하는 기업들과 투자자들 모두 만족할 만한 결과를 손에 쥘 수 있을지 저 역시 궁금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영상은 10월 2주 청약 기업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와 피플바이오 종목 분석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즐거운 명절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